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도 12월 8일 월요일 새벽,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새벽인데요. 아직 여전히 춥습니다. 자, 오늘은 그 새로운 장을 나갑니다. Ecclesiastes. 처음 보는 단어죠. Ecclesiastes, 이게 이제 전도서라고 합니다. 전도서, 우리말로는. 저도 이제 이게 그 전에 볼 때 여기다 그 발음 기호를 적어놨어요. 그래서 지금 읽는데 생소합니다. 그 전에 봤어도. 그러니까 어려워, 단어 자체가. 그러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만 하시면 되지 뭐. 이제 introduction, 이제 소개글이에요. 이 전도서가 어떤 내용이냐. 예, 좀 제가 보니까 지금 어렵네. 내용이 어려워. 그래서 이제 문장이 길고. 자, 전도서가 어떤 내용인가 이제 소개하는 거니까 한번 봅시다. 자, The Book of Ecclesiastes contains the thought of the philosopher, a man who reflected deeply on how short and contradictory human life is, with its mysterious injustice and frustration, and concluded that life is useless. 여기까지 해서 끝나요. 이 문장이 이렇게 길어. 자, 그러면 봅시다. The book. 이 책이야. The book. 이 책을 얘기하는 전도서는, 이 책은 of Ecclesiastes. 이 Ecclesiastes의 책이야. 그러니까 전도서지. 여기 The Book of Ecclesiastes가 까지가 전도서야. 전도서는 contains. 이게 이제 여기서 동사예요. contains가. 이 전도서 책은 contains, 담고 있어. 내용을 담고 있어. 뭘 담고 있냐면 요걸 담고 있는 거야. The thought, 생각들을 담고 있습니다. 이 안에, 전도서 안에. 무슨 생각이냐? of 다음 거, the philosopher 이렇게 따옴표 해놨잖아요. 그럼 이 사람의, 이 philosopher의 the야, the philosopher, 그 철학자야. 철학자의 생각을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이. 그러니까 철학서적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벌써 철학이 나오잖아. 그럼 뭐야, <laughs> 이게 어렵다는 얘기지, 내용이.
응? 그러니까 내용을 꼬아 꼬아 이렇게 그 심리학이나 철학이나 이런 것들은 보통 문장이 길고 꼬아 있어, 내용이. 그러니까 말장난을 많이 해. 철학서적이라는 게 말꼬리를 잡아서 이어가거든. 그러니까 아, 앞으로 난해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되지. 그래서 철학자의 생각을 담고 있다는 거야, 이 책이, 전도서가. 그래서 컴마가 있어. 쉼표가 있어. 그러면 설명이야. 이 철학자가 뭔가, 어떤 사람인가. A man이야. 이 철학자는 이제 이런 사람이라는 거야. Man, who. 그래서 who로 써서 설명하는 거야. 이제 어떤 사람이냐, 이 철학자가. Reflect, who reflect. 요게 이제 동사가 나오는 거 아니야? Reflect deeply on how short and contradictory human life is. 그런데 이 남자는, 이 철학자라는 사람은 who로 설명하는 거야. Reflected. Reflect은 반영하다, 뭐 비춰보다, 비추다 이런 여러 가지 뜻이 있잖아. 근데 또 심사숙고하다는 뜻도 있단 말이야. 비춰보니까 어떤 거를, 어떤 내용을 어디에다가 이렇게 비춰봐, 반영시켜봐. 그러니까 뭐야? 생각을 많이 한다는 얘기지. 그래서 심사숙고한다는 생각도 있다는 그런 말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깊게, 이 deeply잖아. 깊게 깊게 생각했다. 이 생각하는 사람이다 이게. 뭐에 대해서? Reflected on이야. 이 on 다음 거를 생각한다는 거야. 깊게. How short and contradictory. 얼마나 짧고 contradictory한지, 모순적인지, 모순인지를. 뭐가? Human life is. 인간의 삶이 얼마나 짧고 모순인지 깊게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거야, 이게. 이 philosopher가. 근데 이 콤마가 있고 그 다음에 with이 나와. 근데 그러면 그 with은 뭐뭐 이 with 다음 거를 갖고 있는 거 아니야. 이 철학자가, 이 a man이라는 사람이 갖고 있는 거야. 요거를, 요 뒤에 거를. 근데 왜 그럼 콤마를 찍어놨느냐? 응? 이거가 이 콤마가 없이 with이 나왔으면 아, 요 human life에 대한 거구나 생각을 하는데 콤마가 있기 때문에 뚱딴 이거 뭐 이상하게 생각하실 수 있어. 근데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문장이 도치된 거란 말이지. How short and contradictory가 응? How가 나오면서 이 지금 human life is short and contradictory거든. 인간의 삶이, 생명이 짧고 그 다음에 모순적이다 이런 말이거든. 그래서 거기에 이 with가 붙은 건데 이게 도치가 앞으로 나감으로 해서 콤마를 찍어 놓고 이거를 끼워 놓은 거야. 여기서 콤마가 또 있잖아요. 그래서 요게 끼인 것처럼 된 거지. 그래서 이 인간의 삶이 짧고 모순적인, 모순인데 어떻게 모순이냐 이거야. Its, 요건 its는 그래서 its, its는 이 소유격을 항상 써준다 그랬잖아요, 영어에서는. 그래서 human life를 얘기하는 거야. Human life의 그 것이야, 이게. 그래서 미스터리야. 요상스러워, 이상스러워, 이상스럽게 unjust 불공정하고 불정의롭지 못하고 in frustration이야. 좌절이 있어. 그러니까 요상스러운 이상스럽게도 정의가 없으며 그 다음에 그 좌절이 있는 그러한 인간의 삶이라 이거 짧고 모순적인 인간의 삶이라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거야, 이 philosopher가. 그래서 그리고서는 and, 이 and가 어디에 붙는 거냐면 이 philosopher 뒤에 붙는 거야. 요건 끼워져 있는 거고. 그렇게 해서 아니구나. 요 뒤에 붙는 거지. 응? 그래서 그 이 a man은 who 또 concluded 한다는 거야. A man이 who concluded. 여기에 이제 a man who reflected 했잖아요. 심사숙고하는 거야. 그리고 또 a man이 reflect conclude 한 거야. 결론을 지은 거야. 결론 짓는 사람이야. 뭐라고? That 이하로 life is useless. 아, 인생은 응? 소용없다. 인생은 허무하다 하고 결론 지은 사람이라는 거야, 이 철학자가. 이제 이해가 되시지? 여기까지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 The Book of Ecclesiastes, 이 전도서는 contains 담고 있습니다. The thought of the philosopher. 그 철학자의 생각을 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철학자가 누구냐? 뭐 하는 사람이냐면 철학자가 a man인데 man으로 설명하는 거야. 철학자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철학자라는 사람이야. 이건 이제 보통 철학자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해서 a를 쓴 거예요. 예? 이 the를 안 쓰고. 그래서 철학자라는 사람은 who reflected deeply. 깊게 생각하는 사람이야. 뭐를 how thought and 뭐 contradictory human life. 인간의 삶이 짧고 모순적이라는 거. 어떻게? With its mysterious 불공정해. 그래서 모순이라는 거야. 불공정하고 injustice니까 뭐 정의롭지 못한 거지. 정의롭지 못하고 또 좌절이 있는 그러한 삶이라는 거야, 인생이. 그렇게 그러면서도 짧고 모순이라는 거야. 그래서 모순이라는 거야. 앞뒤가 안 맞는다는 거지. 그런 사람이야. 아, 그리고서는 이제 그런 사람이 그렇게 짧은데 그 사람이 conclude 그 결론을 지어. Life is useless. 인생은 허무하다 하고 결론 짓는 사람이 철학자라는 거지. 이 얘기에 이게 길어. 그래서 he couldn't understand. 이제 이 he는 이제 여기서 이제 philosopher를 얘기하는 거죠. 철학자. 그래서 he couldn't understand the ways of God who controlled human destiny.
He, 그 철학자는 couldn't understand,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뭐를? The ways of God, 하나님의 방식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근데 이 콤마가 있지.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거냐 설명하는 거야. Who controls human destiny. 인간의 운명을 조종하시는, 통제하시는 그 하나님의 방식을 철학자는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이거야. 이해하지 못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심오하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지. 우리가 암만 생각해도 하나님 이해할 수 없잖아요. 말로는 하나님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면서 믿으려고 애쓰는 거야. 그리고 하나님의 왜 그러면 이렇게 우리한테 길흉화복을 주셨는지, 왜 나 이렇게 살게 하는지, 응? 그 해답을 얻고 가는 사람이 몇이나 있겠어, 인생에서. 그 철학자가 그걸 얘기하는 거지. 이해하지 못한다는 거야, 자기는. Yet in spite of this, he advised people to work hard and to enjoy the gift of God as much and as long as they could. 그러나, yet, 그러나 in spite of this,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모순적이야. 자기가 이해할 수 없어, 하나님의 방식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he, 그는, 이 philosopher는, 철학자는 advised people, 사람들에게 충고했습니다. 충고했습니다. 응? 뭘 어떻게 충고했느냐? To work hard, 열심히 일하라고. And 그리고 to enjoy, 즐기라고. The gift of God, 하나님의 선물들을 즐기라고 이렇게 충고한다. 근데 얼만큼? As much, 많이. 그리고 또 as long as they could, 자기들이 할 수 있는 한은 많이 즐기라. 하나님 주신 선물을. 응? 하나님을 그 모순적 이해할 수는 없어. 어? 이해할 수는 없어도 일단 하나님이 주신 거는 인생이 짧으니까 어? 열심히 일하라. 열심히 일해. 그래서 열심히 해서 돈을 벌어. 그래서 할 수 있는 한은 즐겨라. 하나님이 주신 거를. 이렇게는 충고를 했다 이거예요. Many of the philosophers' thoughts appear negative and even depressing. 아, 끝난 거네. 그래서 many of the philosophers' thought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그래서 그 철학자의 생각에 많은 많은 것들은 appeared, 나타냅니다. 어떻게? Negative, 부정적이고 and even 심지어는 depressing, 그 우울한, 심지어는 우울해, 걱정이야, 이런 거를 나타내. 예? 대부분이 지금 but the fact that this book is in the Bible shows that Biblical faith is broad enough to take into account such pessimism and doubt. 여기까지예요. 길지. <clears throat> 하지만 the fact야, 사실이야. 이 사실, 실제 이게 뭐냐면 that으로 설명하는 거야. This book is in the Bible. 이 성경책에 있는 이 책이야. 이 this book은 이 전도서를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성경에 있는 이 전도서에 있는 것은 있는 그 사실은 이거야. 실제는 성경에 있는 이 책에 이 전도서의 실제는 이거야. 실제는 이 주어야, 여기까지. 실제는 shows 여기야. 이 shows가 동사야. 여기에서 보여줍니다. 나타냅니다. That을 나타내는 거야. 응? That을 보여주는 거야. 이 성경책 안에 있는 이 전도서의 사실은 실제는 나타내는 거는 뭐냐면 that을 나타낸다는 이거야. That이 뭐냐면 biblical faith. 그래서 이게 목적어가 되는 거야. 이 that이 biblical faith. 다시 문장이 시작되는 거예요. 주어 동사 나오는 거야. Biblical faith. 그러니까 성서야. Biblical은 성서란 말이거든. 성서의 형용사로서. 그래서 이 성서의 믿음이야. 성서의 믿음은 is 다음 거 broad enough. 충분히 넓다. 충분히 넓다 이거야. 뭐 하기에? To take into account. To take into야. 받아들이는 거야. Take into 뭐를? Account를. 이 account는 여기서 계좌가 아니고 이야기야, 이야기. 줄거리, 이야기. 이야기를 받아들이기에 충분하다 이거야. 이 전도서가 어떤 걸 받아들이기에 충분하냐면 such pessimism and doubt. Pessimism과 doubt을 받아들이기에 충분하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거 such가 붙어. 지금 such는 그 이런저런이 아니고 여기서는 매우 아주 아주 그 pessimism하고 또 doubt한 것, 그 이야기를 받아들이기에 충분히 넓다 이런 얘기예요. 이 전도서가, 이 성경이, 이 전도서가 그 애매모호해, 이 철학자가 받아들이기에. 그렇지만 이 하나님의 이 성경의 믿음이 그런 그 모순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런 그 이 저기 그 비관론, pessimism은 비관론, doubt은 의심이잖아. 의심스러운 거, 그냥 불확실한 거, 이런 것, 이런 이야기들을 받아들이기에 충분하다. 응? 이해가 안 되고, 응? 비관적이고 뭐 여러 가지 많은 그런 것들이 있지만 그래도 그 성서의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 나왔을 때 모순적이라는 거야. 하여튼 응? 그거에 집결이 되네, 말이. 어렵지, 말 자체가 지금. 그래서 그만큼 한다. 사실은 그렇다. 그래서 여기서 주단어를 딱 골라내야 돼. The fact하고 shows야. 그 다음에 that 이하야 문장이야. 응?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가 이렇게. 근데 이게 길다는 거야. 주어가 the fact를 이렇게 설명한 거야. 성서 안에 있는 이 책의 실제, 사실은 shows that, that을 보여준다는 거야. that이 뭐냐? 성서의 믿음, 성서 믿음이 넓다는 거야. 받아들이기에 충분하게. 그러니까 그 비관론, 비관이고 비관적이고 불확실한 그런 이야기들을 받아들이기에 충분히 넓다. 이 성서적인 믿음이. 그 다음에 아, 거기까지는 보였네. 예. 이게 지금 이 한 페이지 핸드폰이 화면이 적기 때문에 전체를 한 번에 비추려니까 글씨가 크게 보일 수가 없으니까 확대해서 보셔야 돼. 그래서 many, many have taken comfort in seeing themselves in the mirror of Ecclesiastes and have discovered that the same Bible which reflect these thoughts also offers the hope in God that gives life its greater meaning. 여기까지예요. 길지 아주. 그래서 many, many 많은 이들. 그래서 many는 many라서 여기서 문장을 보면 많은 사람들을 얘기해. 많은 사람들이 have taken 완료잖아요. 받았어. 가지고 있어. 어떻게? comfort 위로를 받았습니다. Many have taken 완료야. 받은 거야 확실하게. comfort 위로를 받았습니다. 어떻게 받았느냐? In seeing 봐서 보는 걸로. 뭘 봐? Themselves 자신들을 보면서 위로를 받았어. 근데 어떻게 봤냐 자신을? In the mirror 거울 속에서 봤어. 뭐에? 무슨 거울이야? Of Ecclesiastes. 이 전도서를 거울 삼아 이 전도서의 내용을 자기를 비춰본 거야. 자신을 비춰봄으로 해서 위로를 받았다는 거야. 예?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이해가 되시지? 그래서 많은, 요게 주어야, 많은이, many가. 그 다음에 have taken이 동사고 그다음에 seeing comfort 위로를 받은 건데 어떤 상태로 위로를 받은 거냐. 그래서 이건 설명이야. In seeing themselves. 그래서 in the mirror 여기 전도서를 거울, 전도서라는 거울에 비춰서 자신을 비춰봄으로 해서 위로를 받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또 and가 나와서 컴마 찍고 and가 나와서 다른 내용이 시작되는 거야. And 그리고 have discovered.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have taken하고 have discovered 한 거야. 발견을 했어. 확실하게. 완료야. 발견했습니다. That을. That을 발견한 거야. 이게 that이 목적어야. 그래서. 그래서 이제 that을 설명하는 거지. That이 뭐냐? The same Bible. 같은 성경이라는 거야. 같은 성경. 그러니까 아까 이제 이렇게 이제 모순적이고 뭐 이런 성경에서 이렇게 이제 전도서에 있는데 그 같은 성경이라는 거야. 성경 안에 그 성경으로 같은 성경. 근데 그 장이 뭐냐? which가 설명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동사는 전체적인 동사는 offer예요. 제공한다는 거야. Same Bible이 offers 제공하는 거야. 뭐를? The hope in God. 하나님 안에서의 그 힘, 하나님 안에서 희망을 제공합니다. 이거야. 하나님을 그 성경이 같은 성경이 우리가 읽는 이 그 전도서가 들어있는 이 같은 성경 모순이 있고 또 좌절이 있고 어? 우울하고 또 부정적이고 한 그런 것도 있지만 있는 그 성경 같은 성경이 offers the hope in 희망 하나님 안에서의 희망을 줍니다 이거야. 근데 그러면 이제 이 같은 성경을 설명하는 거야. 같은 성경이 어떤 거냐? Same Bible이 which reflect 생각하는 거야. These thought 이 생각, 이런 생각들 지금 위에 전도서에 있는 이런 생각들 아까 모순이 있고 좌절이 있고 negative하고 우울하고 이런 것들 그런 생각들 지금 philosopher가 철학자가 갖고 있는 그런 생각들이를 반영한 같은 그 성경이 또한 제공을 줍니다 이거야. 희망도 준다. 하나님 안에서 희망을 줍니다. 근데 이 that으로 써서 하나님을 설명하는 거지. 또 give 하나님 주시는 거야. Life 생명 its greater meaning 그 더 큰 의미가 있는 그 삶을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에서 희망을 준다는 것을 희망을 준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네? 발견했습니다. 내용이 어렵죠? 이 철학자가 쓴 거잖아. 그러니까 철학이 어렵잖아요. 내용이 그러니까 서론부터 어려워. <laughs> 근데 읽어보니까 이해가 되시지. 재미있잖아, 일단은. 그러니까 이해가 돼. 그래서 이 지금 그동안에 공부해온 걸로 우리 서론이 제일 어려운데 그동안에 공부해온 걸로 우리가 핵심 단어를 꼽을 수 있는 거예요. 여기 이 문장에서는 many, 요게 many가 주어고 그 다음에 이 have taken이 동사야. have taken이 동사고 이 Comfort가 이제 목적어인데 뒤에서는 이제 위로를 받았어. 근데 어떻게 어디에서 받았냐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건 이제 부가 설명이야. Seeing 보는 거야. 보는 걸로서 themselves 자신을 보는 거. 뭐에 어디서 봐? Mirror 거울에서. 거울 속에서. 무슨 거울이야? 전도서의 거울. 우리 그 유리 거울이 아니고 전도서의 거울을 자신을 비춰서 봄으로써 위로를 받았다. 자기 전도서를 보니까 자기가 더 행복, 더 나은 거야. 처지가 아마 그럴 수 있겠죠? 그래서 자기가 위로를 받아. 또 아니면 또 거기에서 기쁨이 있어서 위로를 받을 수도 있고, 응? 비춰봤다는 거. 여기서 또 마찬가지로 many, 요게 주어고 이제 이게 접속사인 거니까 다시 또 문장이 시작되는 거잖아요. 요게 주어고 have discovered가 동사야. 그 that이 목적어고 that이 이제 이 설명이고, 응? 쭉 해서. 그래서 이제 같은 성경이다. 근데 같은 성경이 어떤 성경이야? 이 성경을 the same Bible을 which를 써 설명하는 거야. 여기까지가 주어야. 그래서 그 다음에 offers야. Offer가 동사야. 이 and 다음에는 그래서 같은 성경이 줍니다. The hope in God. 하나님 안에서 희망을 줍니다. 준다는 거를. 근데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야? That gives life its greater meaning. 더 큰 의미를 부여해 주시는 삶에, 삶은 더 의미 있는 삶을 주시는 하나님, 그 안에서 그 희망을 주신다는 거를 discovered, 발견했다 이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결론은 성경이 그렇게 좋은 거다. 하나님 말씀은 진리다. 이런 걸 표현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이 <laughs> 설명이 끝났어요. 어렵죠? 네, 어려워도 기쁨이 있잖아. 아, 이 기나긴 이 개요 설명을 내가 이해했구나. 이 내용이야, 전도서가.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나올 내용이, 아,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될 내용이겠구나. 이렇게 벌써 미리 짐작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제 outline of content, 내용의 이제 개요. 어떤 내용이 있느냐, 뭐 어떻게 나눠졌느냐. Does life have purpose? 그 삶에 행복이 있느냐. 아, 목적이, 삶은 목적이 있는가지. 그 다음에 saying about life. 그 생명의, 그 삶에 관한 이야기들, 그러니까 말씀들 또는 격언들 이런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concluding advice. 그 결론 짓는 충고. 그 다음에 summary, 요약. 이렇게 됐다는 거죠.
여기 이제 요 1장부터 이제 2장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짧으네. 이제 짧어. 이제 12장까지 있어요. 12장. 어제 그 잠언은 31장까지 있었죠. 아, 요렇게 해서 이제 개요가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개요까지만 나갈게요. 어려우니까 여러 번 읽어보셔. 그러면 이해가 될 거야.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만 찾으면 돼. 목적어 보어만. 그 다음엔 늘어지는 거야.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 첫 번째 문장에서 이게 좀 난해할 수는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게 그 전도서에 는 이 전도서는 담고 있습니다. 이게 philosopher의 생각들을 담고 있어. 그래서 이제 이 philosopher를 설명하는 거지. A man해서. Philosopher가 어떤 사람이냐. A man who 이런 사람이다. 이 심사숙고한 사람이야. 깊게 생각하는 사람이야. 이 저기 얼마나 thought and contradictory 그 모순적인지 human life is 인간의 삶이 얼마나 짧고 모순적인지를 생각하는 깊게 생각하는 사람이다. 근데 어떻게 깊게 생각하냐? 뭐를 무슨 뭘로 그렇게 짧고 모순이라고 생각하느냐 이거야. 왜 그게 뭘로서 짧고 모순이라고 생각하느냐 이거지. 그래서 with its mystery 요상스러운 거야. 그것이 그 its는 인생이야. 인생이야. Human life에 그걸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여기 its를 쓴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삶이 미스터리에서 요상스러워. 이해할 수 없어. 이해할 수 없이 그 injustice하고 frustration 한 거야. 그러한 인생이라는 거야. 그런데 이제 그 사람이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여기서 who reflected 하고 who conclude 한 거야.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고 또 결론을 지은 거야. That이라고 life is useless. 삶은 허무하다 하고 결론을 지은 사람이 철학자다 이거야. 이렇게. 그래서 여기 이제 요 문장은 이제 간단간단하고 이제 여기에서 아 여기도 그랬고 이 여기가 이제 좀 그랬지. 이 문장이 여기서 네. 한번 여러 번 보시면 이해가 될 거야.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만 주령만 찾아놓으면 그냥 그 헷갈리지 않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은 그 어려운 문장을 나갔어요. 이제부터는 이제 내일부터는 쉬울 겁니다. 그래서 이 전도서가 이런 그 철학자의 생각이라는 것만 알고 시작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이 철학자의 생각을 갖고 살아봅시다. 인생이 난해하다는 거야, 이렇게. 근데 성경이 그런 걸 대변한다는 거고, 이해할 수 없는데 그래도 성경에서 위안을 찾고 그리고 희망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내일 뵙겠습니다.